왼쪽. 어, 거기.
여기?
어.
네. 헉, 없네.
뭐야, 어디 있어? 거기 있어? 어이, 어이, 못 맞췄네, 아빠가.
우와! 한 번 더 또.
잘한다, 너.
쟤는 진짜 잘한다. 어?
뭐?
없네? 어디 갔지?
거기 있네.
어디 갔지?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프대. 아이고, 아이고, 살살, 살살, 어. 아파, 아프대. 성원이 어디 아프대? 머리 아프대? 귀에다 하는 거야, 귀.
눈, 눈,
눈이 아프대?
지, 됐다.
됐다.
응. 됐다.
이마도 아프대. 이마 빨간 거 같은데.
이거?
거기 네가 물어서 아픈 거잖아. 거기 빨갛지? 네가 물어서?
이거. 음,
응.
아파요?
응.
음, 아파. 어, 아빠 이거? 이거? 어, 아니요. 음, 이거? 따라.
와, 됐다? 와, 선생님 최고네요. 뭐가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 성원이 표정이. 성원아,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응.
의사 선생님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엄마, 엄마, 코다 왔다.
아, 코딱지나.